안녕하세요, 김치우입니다. 오늘은 지진 마법과 골위위를 사용해서 완파해보았는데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. 골렘으로 완전 커버할 수 있는 곳들은 뚫어주고, 반대편도 골렘으로 완전 커버할 수 있는 곳으로 뚫어줬습니다. 그리고 마녀를 한 번에 뚫어주고, 골렘들이 끝나고 이쪽으로 다 모일 수 있도록 해주었고, 지진으로 벽을 깨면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골렘 한 마리와 wizard 한 세네 마리 정도만 있으면 이쪽을 다 깰 수 있으니까 지금 벽만 뚫어주면은 이제 wizard 몇 마리가 다 처리할 거고, 처음에 아처퀸이 실수로 스킬을 써버려서 아처퀸이 스펠이 없습니다, 지금. 운 좋게 아처퀸이 타겟팅 안 돼서 맞지 않네요. 이렇게 해서 완파 완료입니다.